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우리 멤버십 빵구들을 모셨고요. 우리 친구들이랑 오늘 할로윈 맵에서 숨바꼭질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번에 나온 이 할로윈 맵은 상당히 좀 숨기가, 숨바꼭질하기가 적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할로윈 맵을 준비를 했는데 어, 오늘 여러 명의 친구들, 빵구들, 우리 멤버십 빵구들이 들어왔는데 어떤 또 이쁘고 귀엽고 이상한 친구들이 <laughs> 들어왔는지 얼굴 한 번씩 봅시다. 김루링님 반갑고요. 귀요미 파리님, 냥님, 뉴비뉴님, 초슬님, 앵행행님, 우행님, 몬바이님, 금인이님, 예대한님, 당근님, 철사님, 의카나라님, 그리고 우리 점님까지 다양한 친구들이 들어왔고요. 자, 상품은 오늘은 이번에는 소소하게, 요즘 제가 이벤트를 많이 해가지고 펫이 굉장히 지금 가벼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소소하게 살아남는 친구한테는 오십 로벅스를 네, 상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럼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그럼 지금 이 숨바꼭질 맵, 지금 요 연구실은 맵이 작아서 숨기 적당하지 않아서 초슬님이 만든, 초슬님 어딨어? 여기 요 짱구 초슬님이 만든 할로윈 맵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숨바꼭질을 한번 해볼게요. 빵빠라빵빵! 자, 우리 친구들은 뭐 지금부터 숨을 자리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저는 한번 요 맵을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초슬님 집으로 왔습니다. 엄청 잘 꾸몄죠? 진짜 이거 할로윈 맵 같아. <laughs> 보시면 여기 호박거미 같아. 호박거미. 어? 이번에 나온 괴수 드래곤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어, 저쪽에 박드처럼 생긴 펫도 보이고요. 어, 저기 라바 드래곤도 있다. 야, 여기 라바 드래곤도 만들었네요. 저쪽에는 부엉이가 있네요. 마녀 모자를 쓰고, 자, 이 냄비에다가, 야, 몸에 정말 해로울 것 같은 뭔가를 끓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멋진 맵을 만들었는데 요 맵이 굉장히 넓어서 이거 제가 사실 우리 친구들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한번 요령껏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제부터 숨으시고요. 네, 저는 잠시 밖에서 기다리도록 할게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자, 우리 친구들 꼭꼭 숨었나요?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여기서 이제 숨어 있을 텐데 총 열다섯 명의 친구들이 숨었거든요. 맵이 너무 넓어서 이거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번 휘 둘러볼게요. 제가 생각하기로 오늘 아마 반도 못 찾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너무 넓어. 그리고 또 어두워. 이렇게 지금 밤이 되면은 굉장히 어두워서, 야, 오늘은 진짜 많이 못 찾겠다. 아, 요 버섯이 뚫린다고 했지? 요 버섯 있잖아요? 버섯이 뚫려가지고 요 버섯을 또 잘 찾아봐야 돼. 어, 왠지 요 드래곤 입속에 누군가 들어가 있을 것 같아.
어, 안 들어가 있나? 어, 야, 여기 누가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오늘 이거 어렵겠다. 진짜 못 찾겠다, 이거 오늘. 맵이 너무 넓다. 어, 너무 어렵다, 오늘. 와, 큰일 났네. 한 명도 못 찾겠네. 한 다섯 명만이라도 찾으면 다행인 것 같다. 오늘의 목표, 지금 찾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오늘의 목표는 다섯 명 하도록 할게요. 다섯 명. 요 사탕 바구니에도, 아니, 왜 이렇게 없는, 안 보이는 거야? 도대체 어디 숨은 거지, 다들? 아니, 열다섯 명이 숨었는데, 어, 한 명 발견했다. 와, 와, 드디어 한 명 찾았다. 누구야? 자, 아파치님, 아파치님. 와, 한 명 발견. 여기 탈락. 자, 아파치님은 집 밖으로. 네, 우리 친구 발견했고요. 와, 겨우 한 명 찾았다. 아까 요 드래곤 쪽은 또 안 본 것 같은데, 또 한 명 찾았으니까 네 명만 더 찾아보자. 네 명만. 힌트? 뭐 본인 거? 본인 거 힌트? 어, 본인 건 힌트 주기 있기. 남의 거는 힌트 주지 말고. 아래에 있다고? 아래? 아, 너무 어렵다는데 진짜 오늘 역대급으로 어렵다. 아, 초, 괜히 초솔님 집으로 와서 한다고 해가지고. 밥 먹고 왔다고? 아, 숨은 채로 밥 먹고 왔어요? 어, 여기 한 명 서, 여기 있다. 요거, 요거 아닌가? 어, 한 명 찾았다, 한 명. 아니, 여기 어떻게 들어갔어? 삼티큐님, 삼티큐님. 여기 어떻게 들어갔어? 어, 여기 참, 여기, 아, 여기 들어갈 수도 있구나. 어, 일단 뭐 벽돌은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 친구 탈락이고요. <laughs> 아, 이 친구, 야, 이제 두 명 찾았다. 안 되겠다. 이거 집 밖, 이거 땅에서도 좀 찾아야겠다. 아니, 근데 저렇게 숨으면 못 찾아. 여기 집에서는. 지금도 어떻게 잘 우연히 발견한 거지. 와, 저렇게 숨어버리면 찾기가 힘들어. 바닥을 이렇게 다 뒤져봐야겠다. 일단 두 명 찾았습니다. <laughs> 그래도. 아, 또 이렇게 해서 또 들어갈 수, 호박 안에도 뚫려 있구나, 또. 어, 어, 잠깐만. 여기 누구 숨어 있는 것 같아. 어, 이 친구, 이 친구. 한 명 숨어 있다, 여기. 여기 이 친구. 아, 찾았다. 일큐님, 일큐님. 밥 먹고 왔다는 친구. 아, 이제 세 명. 네, 세 명째 찾았고요. 아, 왠지 이 호박에 숨어 있을 것 같다 싶었는데, 아, 이 호박을 다 일일이 다 뒤져봐야 돼, 그러면? 좋아, 다 뒤져보자. 어, 이제 세 명 찾았고 두 명만 더 찾아보자. 만든 집들이라 뚫려있는 이런 오브젝트들이 많아서 찾기가 어려워. 이런데, 이런데 누가 들어가 있을 거. 어! 여기 한 친구! 와, 발견했다. 요 친구. <laughs> 와이제이님, 와이제이님 걸렸습니다. 일로 오세요. 네, 퇴장해 주시고요. 아, 우리 친구들 이런 구석구석에 많이 숨어가지고 요게 찾기가 쉽지가 않구나. 아, 진작에 이렇게 바닥을 좀 뒤져봤어야 되는데. 이런데 바닥. 아, 또 밤 됐어. 아, 밤 되면 또 찾기 힘든데. 저 위쪽에 바닥은 또 안 뒤져본 것 같아. 이쪽에도 누군가는 숨어 있을 것 같아. 요런데 구석에, 요런데 구석, 구석. 지금 어두워서 조금 찾기가 힘들고 아침 되면은 제가 한 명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어, 됐다. 아침 됐고. 아, 어쨌든 한 명은 더 찾을 거야. 한 명은. 어... 어? 이거 아닌가? 아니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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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여기 개미 한 마리 여기 있네요. 자, 베리님 걸렸습니다. 어, 베리님 요거 미션 안 떴으면 나 이거 못 찾을 뻔했다. 네, 찾았고요. 겨우 다섯 명 찾았고요. 아, 여기 맵 찾기 너무 힘들다.
빵빠라빵빵빵.
지금 그러면 이제 열 명이 여기 숨어 있거든요. 근데 이 열 명의 친구들을 내가 도저히 못 찾겠어요. 제가 이제 지금부터 이 열 명의 친구들 숨은 장소를 한번 티피를 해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어, 지금 숨어 있는 친구 누구예요? 제가 티피 할게요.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숨어 있는 친구들 이동하지 마세요. 이동하지 마시고. 브이씨에스님 요 바닥 요 밑에 숨어 있네. 여기가 어디야? 와, 이거 이거 알고, 알고 있어도 못 찾겠다. 이거 여기 딱 검은색에, 검은색에 지금 묻어 있으면은 이거 알아도 못 찾겠는데 이거? 와, 보색을 아주 기가 막히게 썼네. 이거 벽돌 한 거 아닌 거 맞아요? 아, 이쪽으로 들어갔구나. 아, 여기 계단 밑에. 이거 내가 여기 지나간 거 같은데? 아, 두 번이나 지나갔다고? 아, 이 친구 이거 봐. 지금 대화를 하는데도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아, 이거는 못 찾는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못 찾아. 네, 어쨌든 네, 브이씨님 네, 잘 봤고. 자, 다음 친구 또 볼게요. 자, 몬바이님한테 이동합니다. 어, 몬바이님도 지금 바닥에 어딘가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잠깐만. 아우, 이거 어떻게 찾냐 이거를. 아우, 지금 여기 있거든요. 이거 보이지도 않아. 여기 나와보세요 빨리. 아, 빨리 나와보세요. 왜 또 나오지도 못해. 어디로 나온 거야 지금? 그쪽으로 나온 거야? 아, 이쪽으로 나왔구나. 아, 이쪽으로. 아, 여기로. 아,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해. 아, 요렇게 들어갔구나. 이걸 어떻게 찾아. 아우. <laughs> 일단 밖으로 이동. 아, 진짜. 아, 내가 다음부터는 다시는 여기 집 안에서 내가 숨바꼭질 하나 봐라. 아, 이거 못 찾아 이거는. 현지님한테 이동할게요. 자, 아우, 또 여기 또 어디 구석에 또 숨었구만. 잠깐만, 현지님 여기 어디야? 여기에 뒤에 또 구석에 또 있었구나. 아, 근데 여기까지는 뒤져볼 생각 안 했다. 아, 현지님, 네, 축하하고요. 삼일공팔 님도 여기 계단 아래에 숨었는데, 잠깐만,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뭐 비밀 공간도 아니고 벽돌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잠깐만, 이게 어떻게, 아, 여기 여기 내가 안 봤나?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곳인데 여기를 내가 안 봤나 보다. 그 다음에 로덕스님한테 한번 가볼게요. 어디야 여기는? 아, 이것도 내가 못 찾았어요? 아, 맵이 너무 마-, 너무 넓어서 여기도 내가 못 뒤졌나봐. 아, 요 정도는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건데 제가 여기를 잘, 잘 못 봤나봐. 네, 우리 친구 축하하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초슬님이 만든 네, 이벤트, 그 할로윈 이벤트 집에서 숨바꼭질을 해봤는데요. 와, 너무 힘드네요. <laughs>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모두 수고 많았고요. 그러면 우승한 친구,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친구들한테는 제가 오십 로벅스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리 친구들 모두 수고 많았고요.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